자, 똑같은 가게 2층에 올라와 봤는데요. 일명 몸빼 바지. 아우자이는 아니고 몸빼 바지가 이제 45만 동. 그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또 가방, 스카프?
네, 스카프.
린넨 스카프.
리넨 스카프.
오케이. 린넨 스카프.
네.
알아요. 네. 요거 실크 스카프?
네, 스카프도. 근데 이렇게 가방에.
실크 아니야. 가방에 묶는 거.
네, 리본, 리본.
아, 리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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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
이거는 네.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아, 요렇게 묶는 용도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묶어도 되지 않나? 이렇게 되나?
좀 작아요.
아, 좀 작대요.
네, 이거는 2등급 가방, 가죽 가방이에요.
오, 가죽이야?
네. 그래서 좀 비쌉니다.
오호, 그래. 240만 동.
100. 네, 200.
후후, 소가죽.
가죽 가방 사면 한 개 드립니다.
<laughs> 서비스?
네, 서비스.
오케이, 오케이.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글쎄, 이게 왜 작을까?
저도 모르겠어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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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한번 해봐. 자, 왜?
네.
묶으면 돼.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되지?
응.
이렇게.
그거. 그렇지, 그렇지. 자, 거울 봐봐요. 예뻐, 거울 보잖아.
예뻐요.
예뻐요. 거울, 거울. 자, 거울.
네.
자, 예쁘죠? 저기, 저기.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게 해도 되고, 가방에 묶어도 되고, 알겠어요?
네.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이제 저 핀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핀. 여러분들이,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핀. 4만 동, 핸드메이드. 오케이.
이거
가방.
네, 이거는 프리미엄 가방.
오, 프리미엄급이면 비싸.
네, 라탄페, 프리미엄 라탄페. 라피아 소체 스님 알아요?
라피아가 뭐지?
소체 그
아, 요 라피아란 무엇인가요?
네.
큰 야자수 2%. 아, 야자수 2%. 오케이, 오케이. 라자수, 야자수, 야자수. 야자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자수, 야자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게 그러는 거구나. One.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이렇게 해서 아래에 요 접시 같은 거 밑에 있는 거 이런 거 이렇게 핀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아,
이렇게 접시가.
네.
이렇게. 자, 이상 2층에서 3층은 없죠?
상관없어요.
네, 여기까지. 자, 이상 아기들이 좋아할 만한 거, 초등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샵에서 짱가가 알려드렸고요. 여기 안내하는 사람이, 자, 바이. 자, 바이.
아니요.